음. 아니, 근데 나 이때까지 못 느꼈어?
네.
자꾸 뭔가 뭐 지우한테 괜히 화살코 화살코 이제 좀 이러잖아.
아, 근데
네.
괜히 별명이.
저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아니, 근데 나 방금 옆에서 봤을 때 뭐 느꼈는 줄 알아?
네. 뭐, 왜?
뭐요?
마우스 커서 같아.
원래 그랬어요.
마우스 커서요?
<laughs> 마우스 그 움직이면 그 요거 있잖아.
<laughs> 화살표요?
화살.
아, 근데 갑자기 그거 하고 싶다.
뭐?
사랑의 짝대기. 아, 그냥.
아, 이 새끼가 씨. 뭐 여기가 뭐 무슨 뭐 커플 여행 왔냐?
아, 예, 아니요, 중간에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어? 그래, 재밌겠는데?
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어?
어,
그거 전에 제가 먼저 제안을 해봐도 될까요?
어, 뭐?
뭔데?
음.
손병호 게임.
어? 아, 영민이 방 친구나 보네.
아, 그러니까 나는 좀,
아니, 말고.
<laughs>
아, 뭐해. 손병호 그거 좀 되게 저질스럽고 좀 약간 이제 이런 건데. 아, 근데, 맞다.
네? 예.
하고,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하고,
아, 예, 예.
나쁘지 않아.
네.
어, 그치?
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하고서, 아, 이렇게 이제 사랑의 짝대기를 하자.
지목하고, 네. 이렇게 하면은
다섯 개가 먼저 접히는 사람이 지는 거지.
다섯 개가 아니지.
승자예요. 승자예요.
늦게 접히는 사람이, 지는 거지.
네. 지는 거예요.
그래, 그럼 차돈이부터 시작하자.
그건 처음인데?
반시계 방향으로.
나는 오늘 하고 싶다.
음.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
끝까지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그쵸?
어, 아이,
사람이 말고 다른 사람.
그쵸, 그쵸.
그래.
예.
그냥,
다른
아무튼.
여기 있는 사람 말고도,
사람이야.
<clears throat>
그쵸.
제외하고도, 항상 하고 싶을 수는
예.
아, 나는 일주일 안으로 젝스키스를 한 적이 있다.
있잖아.
젝스키스는 뭐야?
어?
잭스 잭스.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어? 둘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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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둘이
어?
아, 아, 아.
있네. 아, 제 일주일이 왜 궁금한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남자친구 없다며.
남자친구도 없죠?
어.
근데 일주일 안에 누구랑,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아, 그럼 형님은요?
아, 어?
형님은요? <laughs> 나도 형, 차라리 나도 형님으로 갈래.
아, 잠시만, 맞네!
그럼 형님은요?
음,
오빠는요?
음.
나는 육구 자세를 한 적이 있다.
아, 숫자 69를 좋아한다?
어, 하나, 둘, 셋.
나는 그러면은 대학교 동아리 방에서 해본 적이 있다.
음. 하나, 둘, 셋.
형님 대학교 안 다녔잖아요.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아,
아,
와, 진짜 이건
진짜로.
진짜. 아, 나 여자친구가
오바네.
여자친구 대학교요?
그 다녀서 그럼 당연히 그 거기 동아리방이랑 뭐 걔네 그 축제 할 때
아, 그럼 그 동아리방
아, 그럼.
그 동아리방 가서 나는 나도 한 적 있어.
통틀어서는
그거 맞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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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걸 한
그럼 아니
오케이.
거잖아.
너가
나는 정문 말고 후문을 이용해 본 적이 있다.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 정문이랑 후문? 왜? 후문이랑
<laughs>
아, 뒤에 해봤어?
안 해봤어.
접은 거야?
나 안 접었어.
아니, 접은 거야? 누가 접었어 방금?
얘만 접었어.
형님.
너만 접었어?
어?
잠깐.
러브젤 새끼.
잠깐.
<laughs> 야이 러브젤 새끼야!
잠깐.
남자는 이제 이성을 임신을 이제 시켜본 거나.
아, 그거는 너무 잠깐.
아, 왜? 아니 왜? 그게 진짜 오리지널 19금이지.
아, 잠깐.
여자로면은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거는 왜 지코 형님한테 유리한 거니까.
1대1 말고
세계의성?
세계에선 아, 실.
2대1이 됐든 3대1이 됐든 4대1이 됐든 다수의 이성과 이렇게 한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와, 대박. 아, 구라까지 마요, 형님.
난 실화야.
아, 아,
너, 어? 너도 봤잖아. 응? 새끼가 이거 뭐 뻔히 알면서 이러나.
어, 착색해봤다. 저거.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끝. 나 끝?
아!
누나 없어요?
아, 너무 세상 드라이하게 살았다.
와, 그러니까요.
어?
캠퍼스 안에서 같이 술 먹고 놀아본 적 있다.
필터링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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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치, 캠퍼스 안에 그 야외에서 잔디밭에서 딱 이렇게 얘기지.
필터링 한 거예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그럼 제가 할게요.
돗자리 피고.
누나 두 개, 나 하나.
아, 그래. 응.
나는 자기 위로를 해본 적이 있다.
끝났네.
하나, 둘, 셋.
둘, 셋.
이 정도면,
아, 그게 왜 나쁜 거야?
아, 이 정도면 집을 수 있지. 아, 솔직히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 아, 결국 나만 상처뿐이.
아하. 아쉬워.
<laughs>
아, 이게 왜 상처뿐이야. 솔직한 거지.
아, 아.
아, 근데 지우가 좀 약간.
난 하나하나 더 있을 줄 알았지.
자, 눈 감으세요.
아까 표가 제일 적은 사람이라는 거지?
예? 아, 그냥 커플 안 된 사람, 아니면 이성한테 표를 못 받은 사람. 마음이 가는 그녀에게 짝대기를 내리세요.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 둘, 셋!
이거 와, 씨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아.
아니야, 근데 저는 괜찮아요. 저는 이거 정도는 씨발 그냥 제가 마실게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러세요?
어?
어?
왜 이래?
어차피 네가 큰 판 짰잖아.
아, 뭘 내가 판을 짜? 뭐 내가 하자 그랬어, 이거. 너가 하자 그랬잖아, 임마. 아, 씨발, 얘는 왜 카톡을 해, 지금 이 시간에.
누가?
아니, 샤오리. 와!
뭐라고?
카톡이 이렇게 길어.
길다, 길다.
어? 아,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좀 너무하네.
왜 오빠한테 카톡을 해?
소설 뭐 수필집을 썼네. 응? 아, 왜 이래.
에휴, 그냥 너무 길어서 좀 읽기도 뭐하고. 아, 근데 여러분들, 아, 진짜 나 씨발, 나 진짜 마음 있는 소리 한마디 해야겠다. 저 여러분들 진짜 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아니, 저 어저께는 이제 솔직히 이게 찡찡서운 있잖아.
아, 그
예.
어?
니값 하시네요.
그 방송 끝나고 뭐 이랬는데 걔 어머니가 집 앞에 데리러 왔더라고.
예? 왜요?
근데 나를 벌레 보듯이 보면서 애를 갖다 왜 이렇게 술을 먹이냐고 하면서 나한테 존나 뭐라 해.
근데 그거에 대해서 오빠 할 말 없어?
어?
내가 먹였냐고 지가 먹었지.
맞아.
왜 그런 얘기를 못해?
아, 근데 어떻게 어른한테 어떻게, 와, 그래 어떻게 패드립을 쳐 그렇게.
어른한테 그게 왜 패드립이야? 할 말은 하는 거지.
어? 아이, 그래도 그 어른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여러분들 없죠.
맞아.
그래도 어른이 그러는데, 아, 예, 죄송합니다.
맞아.
그냥 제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 그래.
어떤 느낌인지 뭔지 알 것 같아.
거기까지 100번, 1000번, 생각해서 이제,
그게 <laughs> 아니.
응.
좋다 쳐. 근데 이제 아까 이제 우리 광우상사 끝나고 이제 여기 이제 여행 간다 이제 이래서 우리 집에서 다시 모이기로 했잖아. 그래. 근데 지우 짐을 갖다 동생이 막 챙겨서 이렇게 왔더라고.
예.
아니, 그래도 나도 얘 뭐 지우 방송 보다 보니까 그 동생 좀 몇 번 오다 가다 봤잖아.
예.
그래서 예, 아무튼 안녕하세요. 아우, 아무튼 아유, 또 괜히 이렇게까지 뭐 무슨 누나 옷까지 갖다 주려고 이렇게 왔냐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우 그래 뭐 이렇게 뭐 해서 어깨를 이렇게 토닥였어.
예, 형님.
좀 약간 우리네 남자들끼리는 그런 느낌 알잖아.
아, 알죠. 남자들은 알죠.
어? 그 느낌 알잖아. 아니, 내가 왜 네 동생한테 뭐 죄 졌어?
야.
어?
그게 진짜 사실이면 내가 내 동생 손절할게, 오빠.
응? 아, 그럼 손절해야겠다 진짜.
어, 손절할게.
뭐?
아니, 사람 나도 되게 친근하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뭐 지우 뭐 같은 직장 동료고 같은 가족 같고 해서 되게 친근하게 뭐 그 동생이니까 나도 어?
맞아.
막 그럴 수 있는데 그냥 뭔가 너무 냉랭해. 아니, 씨부랄놈애가 왜 이렇게 자꾸 연보성 엄마부터 시작해서 왜 나한테 다 지랄들이야? 어? 아, 여러분들 맞잖아요. 제가 뭐 뭔 그렇게 큰 죄를 졌다고 씨부레 내가 방송 외적으로 내가 BJ들 왜 그 가족들한테 내가 이렇게 왜 괄시를 받고 왜 이렇게 무시를 당해야 돼? 어?
이거 드립치기 위해서 밟고 지나간 건 내가 진짜 평생 기억할게.
어?
드립치기 위해서.
진짜 이거는 기억 얘기할게. 나는 얘기한다, 씨.
어? 아, 왜 그래? 어? 아, 왜 그래, 지우야?
아, 지훈아 빡쳤다. 아, 형님. 아, 좀 심했잖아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지우야, 웃자고 드립친 거 같다가, 아, 왜 그래?
아, 누나! <laughs>
지우야, 내 솔직히 얘기할게.
아,
연보성 엄마부터 그 드립 치려고 이렇게 자근자근 밟아서 간 건데, 아, 이걸 또 이렇게 또 드리퍼 마음을
그쵸. 그 스토리텔링이죠.
맞잖아.
몰라주네. 누가 봐도 우리 낙견이들은 다 드립인 거 알거든.
그래. 알아.
아, 이 또 가족 드립에 약하네.
아,
나만 건드리려고 내 동생 건드리지 말라고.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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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아 이거 좀 아 웃자고 한 건데 진짜.
똑똑똑 류경호 실장님 175개 살아있네.
아이, 제가.
여러분들 지우한테도 이게 방송적으로 한 단계 넘어가려면은 와, 그 드립 하나
아, 농담이고 뻔히 알면서.
성당.
치려고 씨발 이렇게 빌드업을 한다고?
그치?
또 하나 배웠을 거예요. 맞지?
음.
그치? 어? 깨달음 얻었지? 어? 그럼 된 거야.
와, 가스라이팅 좆된다.
어, 주먹.
오빠는 핵 늙은이잖아.
그치. 근데 이제 야, 걔 화장실에 누구 있어?
기절한 것 같은데요, 여기?
어?
기절한 것 같은데요?
진짜?
예. 나 쉬마려운데?
그래서 어쩌라고? 어?
벌려.
아, 미친 새끼가.
<laughs>
어?
농담입니다, 형님. <laughs>
그래. 잠자기 전에 주머니 넣고 자야지.
예?
어?
다 마셔, 오빠. 솔직히 내가 오빠한테 나 제일 서운한 게
뭐가 서운한데? 씨부레 왜 나한테 네가 서운할 게 뭐 있어? 내가 너한테 서운할 게 있어야지. 네가 왜 나한테 왜 서운한데?
오빠가 나한테서
아니, 그러니까 얘기해봐. 네가 나한테 내가 뭐 너한테 못한 게 뭐가 있다고 나한테 왜 서운한데? 어?
근데 왜 화내?
아니, 그러니까 난 서운하게 한 게 없는데 왜 대체 나한테 서운?
아, 씨발.
아, 얘기해봐. 아, 얘기해봐.
<laughs> 오빠
어설프게 건들라 그러지 마.
어설프게 건들려는 게 아니라.
어?
볼일 좀 봅시다.
어? 어?
볼일 좀 봅시다.
아무튼 어. <laughs>